사하 사탕입니다. 오늘도 다시 비트코드로 들어왔고요. 요즘에는 코딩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는 저희가 이제 조건문에 대해 배워봤는데 오늘은 반복문의 기초의 기초를 배우려고 합니다. 기초의 기초. 진짜 완전한 기초인데 오늘은 이제 무엇을 하나를 입력받지 않고 무엇 하나를 이제 그냥 여러분들이 대충 1, 1을 999, 100개, 뭐 1000개, 10,000개 출력할 수 있는 그런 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들 요즘에 이렇게 하는 시대, 여러분들 요즘에, 여러분들은 이거 못하는 사람들은 다 이럴 거예요, 여러분들. 프린트 1 한 다음에는 이거를 반복하겠지, 뭐 이렇게 반복하겠죠, 여러분들은. 근데 이걸 1000개 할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 1000개 할 수 있어요? 1000개 할 수 있는 사람은 1000개 하시고, 저는 이제 1000개 못하는 사람은 한번 반복문을 배워볼 겁니다. 자, 문제에 들어가시고요. 기초백제 들어갑니다. 저번에 이거 최대값 구하기 했죠? 이거와 전혀 다른 거고, 반복에 들어가시면 이 반복문 입문하기 이거를 한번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별기호, 그러니까 이 8, 여기 8의 위에 있는 이거 별기호를 999개를 가로로, 세로로가 아니고 가로로 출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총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일단은 초보들의 방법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깔아주시고요. 프린트는 무조건 하셔야죠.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 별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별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곱하기 999를 하면은, 잠깐만 이 터미널 좀 없앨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아, 죄송합니다. 이거 별로 하셔야죠. 별로 하면 잘 나오죠? 이거는 근데 여기서 잘 나오죠? 아닌데 이거는 뭔가 초보들의 방법 같다. 나는 뭔가 고수들의 방법인데, 아, 그런 거 하고 싶은 사람 있을 겁니다. 이번에 그러면은 한번 새로운 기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실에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뜻은 이제 for, 이제 여기에 이것도 이게 그것입니다. 이거는 꼭 i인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여러분 그때 우리 그 조건문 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여러분의 마음대로 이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X로 해도 되고 뭐 정우 천사라 해도 되고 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반복하다 이제 이건 몇 번 할 건지 이 레인지 무조건 넣어줘야 될 거예요. 레인지 뒤에 가로친 다음에 몇 번 할 건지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한 번 하면 한 번 반복하고 두 번 하면 두 번 반복하고 세 번 하면 세 번 반복하고 뭐 100번 하면 100번 반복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 저희가 조건문 할 때도 필수였던 게 하나 있죠. 끝날 때. 이게 무조건 필수입니다. 여기서도 무조건 이게 필수이기 때문에 이거 잘 써주시고요. 아, 저는 아까 잠시 이슈가 들어와서 좀 이슈가 지금 좀 그래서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린트. 이 프린트 이게 이제 입력하다니까, 아니 입력하다가 아니고 이제 출력하다니까. 출력을 해야죠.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는 게 끝이 아니죠. 출력을 해야죠. 출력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출력문은 프린트, 프린트 그리고 이 가로, 제 가로 잘 넣어주시고요. 이거는 숫자가 아니니까, 이건 숫자가 아니니까, 이거는 뭐 이거는 숫자가 아니죠, 여러분들. 그럼 여기 이렇게 숫자가 아니면 이거를 무조건 넣어주셔야 되고요. End는 여기 이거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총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총 그러니까 일단은 그럼 이 방법이냐 이 방법 총 두 가지. 좀 어려운 길을 가고 싶다 하는 사람은 이거 추천드리고요. 좀 쉽게 쉽게 가고 싶다 하는 사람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한번 이제 둘 다 실전에서 이제 한번 둘 다 맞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보들의 방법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근데 너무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 엄청 이제 그냥 파이썬 입문했다, 그냥 파이썬 초보다 하는 사람은 이거 추천드려요, 진짜. 파이썬 반복 이제 시작했다 하는 사람들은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저도 이거 연습 좀 했는데 좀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처음 할 때는 일단 이걸로 입문하고 나중에 고수되면 이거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자, 이게 가로 아주 잘 나오는 거 보고 이것도 바로 체크해보도록 하죠.
5. 자, 이것도 잘 나오죠? 코드 제출하면은 바로 코드입니다. 자, 순위 보면은 순위가 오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순위가 오른 걸 보실 수가 있죠. 저번에 저번만 했을 때 한 480명이었는데 이제 저는 자, 이것도 엔트리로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반복하기 게임 너무 쉬울 것 같지 않나요? 자, 이게 근데 여러분들 모두 자, 엔트리에서 반복하기 모두 써봤죠? 한 번쯤 써봤으실 겁니다. 언젠가 한번 그거 있잖아요. 뭐 대충 입력받은 거 숫자 줄을 그 몇 개, 100개 이렇게 딱 써놓은 거예요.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반복하기. 그렇기 때문에 엔트리 게임은 이게 인기가 많다면 한번 좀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거 영상 하나하나 만드는데 진짜 저 이거 저도 좀 찾아보고 왔는데 이거 가로로 출력하는 방법이 잘 안 나와 있어요, 진짜. 와, 진짜 영상 중 딱 하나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와, 찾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그냥 유튜브에 뭐 파이썬 반복 가로로 출력하는 방법 이래도 안 나왔어요. 저 와, 진짜 알려주는 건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와, 그렇게 안 나오니까 한번 진짜 안 나오니까 이 영상 진짜 이 영상을 다른 사람한테 꼭 이제 파이썬 요즘 그거 파이썬 반복 입문하는 사람한테 아는 친구나 이제 아는 사람들 아니면은 뭐 자기 가족들에게 이걸로 반복 파이썬 한번 연습해보라, 한번 해봐라, 가로로 출력하는 방법 한번 해봐라, 한번 이렇게 또 홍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자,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사방!